안녕하세요. 저 이거 슬라임을 건데요.
아린 잘 나와?
응.
응. 슬라임도 잘 보이게. 응.
이 슬라임이 슬라임 카페 고르간 피자가 너무 맛있대요. 그리고 그 맛은 진짜 맛있었고 꿀도 찍어 주고 먹어봤더니 좀 저는 맛이 없었지만 이지는 꿀 찍어 먹어봤어. 총동생 이지가 그 꿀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번 여러분들도 핸드폰 케이스도 만들 수 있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오셔보세요. 친구들도 오셔보시고요. 가셔보세요. 전 손에 깁스했습니다. 이거 맥도날드에서 나오는 그 괴물 같지 않아요? 그 괴물 음료수요. 예전에 이 게임 했었잖아요. 고르곤 피자 게임. 그걸 여러분들은 보셨다면 그걸 꼭 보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
벌써 끝이야? 다 했어?
응.
잡고 많이 저으세요.
좀 빡시겠다.
많이 저으래요. 좀 빡세요.
힘들면 도와달라고 얘기해.
엄마 힘들어요.
아, 세네.
갈수록.
이게 버터 슬라임이라서 그런가 보다. 원래,
버터 아직 안 넣었어.
근데 이렇게 세나?
점점 세진다. 좀 많이 제형이 찐득찐득하네요. 조금 힘들 수도 있어서 엄마 찬스.
오,
집중하고 있는 빨간 양말 보셨습니까?
빡신데?
잘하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이제 요 하얀 거 넣고 손으로 반죽하셔야 돼요. 손에 많이 묻을 건데 반죽할수록 안 묻으니까 반죽 많이 하셔서 요 통에 슬라임 담아 오세요.
네.
와, 느낌 어때? 느낌 어때? 우와. 우와. 치즈가, 우와, 반죽하는 것 같아. 어머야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.